조금 전에 중계가 됐습니다만 국민의힘 새 대표와 최고위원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을 선출하는 전당대회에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했습니다. 오늘 대통령의 축사에는 두 문장이 즉석에서 추가가 됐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내 선거에서는 승자도 패자도 없음을, 또 우리 당 구성원 모두 첫째도 국민, 둘째도 국민, 그리고 셋째도 국민만을 생각하고 함께 전진하자는 구절이 그것입니다. 참석한 당원들로부터도 많은 박수를 받은 이 대통령님 말씀을 대신 전달해 본다면 오늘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이 나라를 바꾸고 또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들도록 함께 힘을 합치자는 대통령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과 혁신, 쉬운 일은 아니지만 모두 개혁의 주체로서 힘을 모아달라는 당부가 담겨 있습니다. 다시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의 나라라는 저희 국정운영 슬로건도 함께 참석하신 만여 명의 당원 내빈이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